송우리교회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11월 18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요, 말씀만 따라가는 엘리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열왕기상 17장 8절로 9절의 말씀 읽어드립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유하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하여 너를 공궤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성경에 기록된 엘리야의 삶을 따라가다 보면 그의 삶을 관통하는 원칙 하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엘리야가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를 따라 인생을 살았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는 하나님을 인생의 안내자로 모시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를 따라 살았습니다. 이 사실을 성경을 통해서 확인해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열왕기상 17장 2절의 말씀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그릿 시냇가에 숨으라. 17장 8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사르밧 과부에게 가라. 18장 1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19장 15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저에게 이르시되 다메섹으로 가라. 21장 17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아합을 만나라. 열왕기하 1장 3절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야에게 이르시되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라. 2장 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시느니라. 2장 4절 여호와께서 나를 여리고로 보내시느니라. 2장 6절 여호와께서 나를 요단으로 보내시느니라. 2장 11절 엘리야가 회리바람을 타고 승천하니라. 이것이 엘리야가 역사의 무대에 등장한 때로부터 하늘로 승천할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를 따라 살아간 성경의 증거입니다. 엘리야는 자기 계획을 세우지 않고 자기 고집을 부리지 않고 자기 판단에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따라가는 삶을 살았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할 때마다 기쁘게 받아들이고 즐겁게 순종했습니다. 어떤 말씀에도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가라 하시는 곳으로 갔고 있으라 하시는 곳에 있었으며 하라 하시는 일을 했습니다. 자기 스스로 갈 곳을 선택하지 않았고 스스로 있을 곳을 정하지 않았으며 스스로 할 일을 결정하지도 않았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살았습니다. 그렇게 산 결과가 열왕기하 2장 11절입니다. 엘리야가 회리바람을 타고 승천하니라.
엘리야가 불병거를 타고 살아서 하늘로 승천한 것은 그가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산 결과였습니다. 그렇게 되고 싶어서 된 것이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며 살다 보니 그렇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승리하는 생애의 비결입니다. 그런 엘리야가요, 단 한 번 말씀의 인도 없이 스스로 갈 곳을 선택하고 있을 곳을 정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세벨의 위협을 피해서 브엘세바로 도망갔을 때입니다. 그때 엘리야는 너무나 무섭고 두려워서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거나 기다리지 않고 스스로 방도를 찾았는데 그것이 저 멀리 떨어진 브엘세바로 도망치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 하나님의 말씀 없이 도망쳤을 때 그가 하고 싶었던 일이 무엇인지 혹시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죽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완전히 낙심했고 진심으로 죽고 싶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거절할 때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은 낙담과 절망과 죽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송우리 가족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 길을 찾고 여러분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며 살아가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길의 끝에는 실패와 좌절과 낙담이 있을 뿐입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인생의 안내자로 삼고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를 전적으로 신뢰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하늘을 향해 나아가는 재림 성도의 삶을 살아가시게 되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만 따라 사는 엘리야의 모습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도 오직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판단과 나의 원함보다 먼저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실까를 생각할 수 있는 믿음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각자 개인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 되시고요. 여러분 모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